안녕하십니까. 미스터리의 미국 주식 도전하기 미도리입니다. 자, 오늘은 일억 투자로 월 백만 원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어, 부동산보다 좀 나은 고배당주인 브룩필드 리얼 에셋 인컴 ticker 알에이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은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이고 어떤 주식인지를 갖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브룩필드 리얼 에셋 인컴 펀드, 이 정식 명칭은 브룩필드 리얼 에셋, 리얼 에셋 인컴 펀드이고 ticker는 알에이입니다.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요, 이 펀드 소개에 대한 거를 갖다 살짝 번역을 해놨는데, 브룩필드 리얼 에셋에서는 폐쇄형 투자 펀드로 높은 경상수익과 자본의 성장을 통해 보다 높은 수익을 제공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와 같은 어, 좀 뻔한 이야기를 일단은 적어놨죠. 근데 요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뒤에 이 펀드가 투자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해놨는데, 펀드는 부동산과 인프라, 천연자원과 같은 현물, 그리고 관련 유가증권에 주로 투자해, 투자하여 투자 목적을 달성하고자 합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펀드의 주 투자는 부동산, 인프라, 천연자원하고 천연자원에 대한 현물과 관련 유가증권 투자라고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이제 이 펀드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부분을 갖다 살펴보게 되면은, 자, 요 부분을 이렇게 해갖고 설명을 해뒀는데, 자, 첫 번째는 기업 신용 상품이 삼십육 점 일 퍼센트로 해갖고 가장 높고, 두 번째로는 유가증권이죠. 유가증권이 이십팔 점 육 퍼센트, 그 다음에 주식이 이십이 점 육 퍼센트, 그 다음에 현금이 십이 점 칠 퍼센트를 갖다가 가지고 있습니다. 어, 기업 신용상품 부분을 보게 되면은 부동산이 십이 점 칠, 인프라가 십구 점 삼, 천연자원이 사 점 일로 해서 인프라에 가장 많은 투자를 하고 있고, 그 다음이 부동산 쪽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유가증권 쪽은 해가지고, 어, 이 담보부증권, 이제 부동산 관련 담보부증권인데, 먼저 이제 알엠비에스라고 해서 주택대출 담보부증권이라는 부분에서 십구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고, 그 절반이 조금 안 되는데 상업용 부동산 담보부증권 씨엠비에스라는 것에 육 점 이 퍼센트, 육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기타에 이 점 구 퍼센트를 갖다가 투자하고 있어서, 어, 주택대출 담보부증권 쪽이 유가증권 쪽에서는 가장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주식은, 어, 부동산 관련이 칠 점 영 퍼센트, 인프라 관련이 십오 점 육 퍼센트로 해서 인프라 쪽 투자를 갖다 좀 더 많이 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들이 지금 보유하고 있는 이제 유가증권이라든가 신용상품에 대한 이제 신용도 같은 경우도 이렇게, 어, 자체적으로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는데, 살펴보게 되면은 전체 자산의 이제 오십오 퍼센트가량이 비비에서 비비, 비, 비비비 등급을 갖다가 지금 받고 있는데, 어, 비비 등급 같은 경우는 이제 하이 일드라고 해갖고, 어, 신용도도 어느 정도 높고 고수익도 보장을 합니다. 그래서 하이 일드, 그 높은 수익을 갖다 보장하는 그런 쪽인데, 대신에 얘들 같은 경우는 약간의 위험도가 있는 게, 어, 파산의 가능성이 있고 파산을 했을 때 원금에서 일부 손실이 있을 수가 있다라는 그런 단점을 갖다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비 등급이 해서 이십구 점 오 퍼센트가 지금 차지를 하고 있고, 어, 그렇게 돼 있는데, 그리고 비비비 등급이 또 있는데 이쪽은 아예 그냥 우량 채권입니다. 그래서 투자 등급으로 해갖고 투자 적격 등급을 갖다 받는 수준까지 되어 있는데, 자, 요 위치로 해갖고 또 십팔 점 육, 이십일 점 육 해갖고 요렇게 들어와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약간은 배당금을, 높은 배당금을 갖다가 주기 위해서 약간의 위험도를 감수는 하고 있지만은, 어, 너무 극단적으로 위험 쪽으로는 가지 않고 한 중간 정도의 위험성을 갖다가 가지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일단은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 그래갖고 이제 최근에 배당금 같은 게 이제 어떻게 나왔는가, 우리가 코로나 시기도 껴 있고 그런데 그런 시기를 갖다 해서 주가 변동하고 이런 걸 갖다 한번 먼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이 브룩필드 리얼 에셋 인컴, 인컴 같은 경우는 사실 오래된 펀드는 아닙니다. 오래된 펀드는 아니라 갖고선, 자, 요점 이천십칠 년이죠. 그래서 요 시기에 해가지고선, 어, 상장이 됐는데, 어, 이십일 점 구오 달러에 지금 상장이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가격이 이십일 점 팔사 달러죠. 그래서 사실 주가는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주가는 변화가 없는데, 어, 보시게 되면은, 자, 요 라인입니다. 요 라인이 상장됐을 때 가격인데, 상장됐을 때 가격보다 약간 올라가는 시기도 있고, 올라가는 시기, 떨어지는 시기, 자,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때는 코로나 때문에 좀 크게 떨어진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제 다시 올라와서 한 요 정도 위치를 갖다 현재를 갖다가 가지고 있는데 살짝 떨어져 있는 위치죠. 그래서 코로나 시기를 제외하면은 전체적으로는 상장된 가격에서 일정한 금액대를 갖다가 거의 비슷하게 유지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배당금은 갖다가 잘 나오고 있는지 우리가 그 부분도 한번 살펴봐야 될 텐데, 어, 일단은 상장된 지 오래되지 않아 갖고 뭐 베타라든가 여러 가지 값은 이렇게 잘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과거 데이터를 갖다 한번 살펴볼 텐데, 자, 과거 데이터는 이제 전체 최대 max로 해갖고 잡고 배당금으로 갖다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지난 올해 오월 십일일이죠. 오월 십이일에 어, 주당 영 점 일구구 달러를 갖다가 배당을 갖다가 했던 것을 알 수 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월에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금액이 나왔고요. 삼월, 이월, 일월에도 동일한 금액이 나왔습니다.
어, 작년을 살펴봐도 계속해서 같은 금액이 나왔었고 그 전에도 그랬죠. 그래서, 어, 상장이 된 이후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어, 코로나 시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금액의 배당금이 현재까지 나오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브룩필드 인컴 같은 경우는 이제 브룩필드라고 하는 이제 캐나다에 있는 자산운용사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천팔백구십구 년 이때 창립이 됐습니다. 어, 한 세기가 넘었죠. 백 년이 넘은 회사입니다. 그 다음에 자산 규모 같은 경우 운용자산의 규모가 육백 billion 달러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작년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육백 billion 달러가 넘어가고 있을 정도로 자산 규모도 괜찮은 회사고, 어, 펀드를 굉장히 여러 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신용등급 같은 경우도 에이 마이너 정도로 해가지고 지금 측정이 되고 있고요. 어, 이렇게 많은 펀드들을 갖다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어, 파산의 위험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기업 자체나 펀드 자체의 파산 위험, 위험 같은 경우는 낮은 편이다. 하지만은 투자하고 있는, 어, 채권들이라든가 유가증권 같은 경우가 약간의 위험은 감수를 하고 있다. 왜? 높은 배당금을 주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배당금 같은 경우도 별 문제 없이 이렇게 지급이 되는 것을 살펴보았는데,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이제 배당 방식과 어느 정도를 갖다 수익을 갖다가 배당금으로 거둘 수가 있는지를 갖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당 방식은 배당 주기, 일단 배당 주기부터 살펴보게 되면은 배당 주기는 월 배당 방식입니다. 그래서 매월 지급을 한다. 어, 월급 같은 개념이죠. 그리고 배당금은 주당 영 점 일구구 달러가 계속해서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상장가는 이십일 점 구칠 달러였고 현재가는 이십일 점 칠팔 달러로 코로나 시기에 잠깐 좀 많이 빠졌던 거를 생각, 어, 제외를 하고 나면은 거의 일정한 금액대를 갖다가 상장 이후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하게 주식이 계속 올라가지도 않고 떨어지지도 않고, 어, 계속해서 비슷한 금액대를 유지하고 있죠. 그래서 월 배당률 같은 경우를 갖다 살펴보게 되면, 어, 영 점 구일 퍼센트 달입니다. 연 배당률은 자, 십 점 구일 퍼센트로, 어, 거의 십일 퍼센트에 가까운 연 배당률을 갖다 보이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그래서 이제 연 배당률과 월 배당률로 해갖고선 투자 각각의 투자 금액별로 어느 정도의 수익을 갖다 받을 수 있는지를 갖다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십억을 투자하셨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월 구백십만 원 정도를 배당금으로 받으실 수 있고, 연으로 따지게 되면 일 년에 일억 구백이십만 원 정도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억 투자 시에는 월 사백오십오만 원, 연 오천사백육십만 원, 일억을 투자하셨다고 하면은 월 구십일만 원, 연 천구만 이천, 아, 천구십이만 원 정도를 갖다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 오천만 원 투자 시에는 월 사십오만 오천 원, 연 오백사십육만 원, 삼천만 원 투자 시에는 월 이십칠만 삼천 원, 연 삼백이십칠만 육천 원, 천만 원 투자 시에는 월 구만 천 원, 연 백구만 이천 원의 배당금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배당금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주식을 거래할 때는 매수 매도를 할 때 생기는 차익을 가지고서 이제 소득세를, 양도소득세를 갖다가 내게 되죠. 근데 배당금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어, 국내 주식 같은 경우는, 국내 주식 같은 경우는 배당금에, 자, 배당금입니다. 배당금이, 자, 배당금에 대해서 세금은, 배당금에 대한 세금입니다. 국내 주식 같은 경우는 십사 퍼센트의 십사 퍼센트를 원천 징수하게 됩니다. 그리고 해외 주식 같은 경우는, 해외 주식 같은 경우는 여기 나와 있죠. 십오 퍼센트를 원천 징수하게 됩니다. 원천 징수하게 되는데, 자, 우리가 해외 주식을 사게 됐을 때는 이 십오 퍼센트의, 어, 해외 주식 같은 경우는, 아, 국내에서는 이제 하게 되는데 이게 해외 조금 잘못 적었네요. 이 부분을 갖다가, 어, 좀 지워보고선 여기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색깔도 조금 더 잘 보이게 한번 해보죠. 자, 이제 배당금, 배당소득입니다. 배당에 대한 세금, 배당 세금인데, 어, 우리나라에서는, 한국에서는, 한국에서는 십사 퍼센트를, 십사 퍼센트를 갖다가 원천징수를 합니다. 근데 이제 국가마다 조금 다른데, 미국 같은 경우가 원천징수도, 미국도 이제 배당을 원천징수로 하게 되는데, 미국은 십오 퍼센트를 갖다 원천징수를 합니다. 여러분들한테 배당금이 이렇게 나오게 됐을 때, 어, 입금이 여러분들한테 실제로 되는 거는 십오 퍼센트를, 어, 원천징수한 금액만큼만 입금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한국에는 세금을 어떻게 내셔야 될까? 미국하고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조서협정이 맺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깎인 금액만큼이 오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세금을 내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냈기 때문에 한국은 세금을 내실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냥 바로 그냥, 어, 금액을 갖다가 입금 받는 대로 그냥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거기서 특별하게 세금을 더 내실 필요 없고, 단지 이제 문제 같은 경우는, 자, 배당과 이자 소득을 합쳐갖고 이천만 원이 초과, 초과하시는 경우, 이 경우에는 원천징수가 아니라 원천징수에서 플러스 해갖고 종합소득세 대상에 대해서 종합소득세 신고를 갖다 오월에 따로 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자, 근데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까지를 갖다가 보시게 되면은, 자, 원천징수 대상이죠. 그리고 자, 요렇게 오억 이상이 올라갔을 때만 종합소득세 대상이 되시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충 따져보게 되면 한 이억 정도 투자하셨을 때까지만 해도, 어, 원천징수로 그냥 받으시고선 특별하게 세금을 갖다가 더 추가로 내실 필요는 없다라고 그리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정도 소득인, 어, 부동산을 갖다 만약에 투자를 했을 때 어느 정도 소득과 우리가 비교를 할 수 있을까를 자료를 한번 준비를 해, 해봤습니다. 이제 서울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구십칠 년도 준공된 걸로, 어, 약간 구축에 해당이 되죠. 구십칠 년도 준공으로 해서 이게, 어, 이 아파트 단지 같은 경우가 삼십 평대 같은 경우가 삼십 평대 같은 경우가 현재 십사에서 십육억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거래가 되고 있는데, 어, 거래가 되고 있고, 어, 현재 지금 여기에서 예를 들고 있는 건 전용 면적이 십삼 평인데 분양평수는, 아, 열 평인데 분양평수가 열세 평짜리입니다. 그 열세 평짜리인데 지금 매매가가 팔억이고요. 어, 보증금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최근 일로 계산을 해서 봤을 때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가 백십오만 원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송파구 잠실동에 있는 아파트인데 여기는 이천팔 년에 준공이 됐습니다. 그래도 비교적 신축에 가까운 아파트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같은 삼십 평대가, 같은 삼십 평대가 여기 같은 경우는 이십억 정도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거는 전용 면적이 여덟 평인데, 어, 분양평수는 둘 다 여기가, 여기와 여기가 둘 다 해서 열세 평입니다. 열세 평인데 전용 면적은 여덟 평으로 지금 계산이 돼서 나오고, 여덟 평짜리가 매매가가 구억에서 십이억, 그 다음에 월세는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가 백에서 백사십만 원 정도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갖고 보실 때 보면은, 자, 요렇게 해갖고 투자금이죠. 자, 투자금이고 우리가 월 수-, 수익을 갖다 거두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약 백만 원에서 백만 원이 조금 넘는 돈을 갖다 우리가 팔억에서 십이억 정도로 갖다가 넣어두면은 거둘 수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일억을 투자했을 때 비슷한 수익이 나옵니다. 자, 구십일만 원이죠. 월 구십일만 원. 자, 여기서는 이 정도가 나옵니다. 근데 왜 여기서 백만 원이 넘는 돈인데 구십일만 원과 비교하냐 그러는데, 부동산 같은 경우는, 부동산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제 소득세 신고, 기본적인 세금 신고도 하지만은 여기에 이제 재산세라는 게 따라 붙습니다. 이 재산세라는 게 따라 붙다 보니까 이 재산세가 팔억과 구, 구억 이상이 되다 보니까 이 재산세가 제-, 사실은 제법 꽤 나오게 됩니다. 그래갖고, 어, 지금 이 돈을 받는다라고 해도 일억을 투자해서 월 구십일만 원을 받는 것보다 실제로는 부동산 소득 같은 경우는 훨씬 낮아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갖고, 어, 한 그 정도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은 우리가 이 정도 수익을 갖다가 우리가 예상 수익을 갖다가 거둘 수가 있다라고 할 때, 그러면은 이것을 갖다가 어떤 방식으로 이용을 할 수 있을까? 어, 투자 방식을 갖다가, 어, 우리는 현금 보유액에 따라서 이제 투자 방식을 조금씩 다르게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현금을 만약에 오억에서 십억 정도로 보유하고 있을 때는, 어, 오억에서 십억을 보유하고 계시다고 하면은 월 사백만 원 이상을 갖다가 받으시게 되는 거죠. 당연히 은퇴 생활비 형태의 수익이 가능한 상태가 됩니다.
어, 현금을 오천에서 사억 정도, 오천에서 사억 정도, 오천에서 사억 정도 요 사이를 갖다 가지고 계시다고 하면은 일반적인 월세 형태의 수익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뭐 가계 수입의 엑스트라 머니 같은 것이 되는 형태가 되겠죠. 그 다음에 가장 낮은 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를 갖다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은 연 백에서 삼백만 원대 정도 되겠죠. 그 정도면, 어, 기본적인 추매금으로 갖다 우리가 사용을 해 보실 수도 있고, 만약에 소득이 조금 더 이 배당금을 갖다 조금 더 많이 받으신다, 투자금이 높아서, 그러면은 여기에 플러스해서 휴가비 형태의 수익도 우리가 사용을 갖다 할 수가 있다고, 어, 투자 방식에 따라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어, 다른 주식들을 가지고 계시다 손절을 만약 하셔서 약간의 손실이 생겼다 그러면은, 자, 이런 거를 갖다 이용을 해갖고 손실금 보충 같은 경우를 갖다 하는 걸로도 사실은 이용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손실금 보충을 하기 위해서, 어, A에서 손실을 잃었다고 해서 B에다가 잘못해서 투자를 해갖고 더 큰 돈을 잃는 경우가 있는데, 약간의 손실이 발생했을 때는 도리어 이런 쪽에 고배당주에다가 놓으셔갖고 손실금을 갖다가 조금씩 보충해 가시는 것도 저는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리얼 에셋 같은 거, 브룩필드 리얼 에셋 인컴 같은 경우는 이제 투자 위험도 같은 경우가 중간 정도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약간의 이런 하이 일드 채권 같은 경우에 지금 투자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리스크 같은 경우는 약간 중간 정도로 되지만은 워낙에 운용사 자체가 탄탄하기 때문에, 어, 파산 위험도는 굉장히 낮다 그리고 생각을 할 수 있고, 어, 우리가 보통은 이제 하이 리스크의 하이 리턴인데 mid, mid risk 상태에서 돌아오는 수익 같은 경우는 연 십 퍼센트 정도로 돼서 굉장히 높은 하이 리턴을 갖다가, 어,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펀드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이 위험회피 전략이 그래서 약간 필요한데, 어, 위험회피 전략 같은 경우가 왜 필요하냐면은, 자, 이거를 갖다 우리가 과거 데이터를 이용해서 한번 backtesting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과거에 천, 어, 천만 원 정도죠. 만 달러 정도를 갖다 투자를 해놨다라고 해서 지금 현재까지를 갖다가 쭉 보게 되면은 중간에 이렇게 코로나 시기 때문에 크게 하락을 하는 시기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발생을 했을 때 우리가 원금에서 원금까지는 오게 되지만은, 자, 여기서 크게 내려갔을 때 우리가 현금처럼 이 주식 자체를 갖다 현금처럼 우리가 보유하기는 약간 좀 힘든 게 있죠. 그래서 이 위험회피 전략이 약간이 필요한데, 우리가 만약에 이 주식을 현금처럼 이용을 한다. 평소에는 배당금을 받지만 우리가 현금이 필요할 땐 바로 인출을 해서 사용을 하려고 한다라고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럴 때는 해당 월 배당금을 재투자하는 방식을 사용하면 됩니다. 언제? 주가 지수가 폭락할 때, 이럴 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요 backtesting 같은 경우는 자, 배당금 재투자죠. 배당금 재투자를 하지 않은 방식입니다. 근데 똑같은 방식인데 배당금 재투자를, 배당금 재투자를 한 방식으로 해갖고 계산을 해보시게 되면은 만 달러를 투자한 상태에서 현재 만 오천 달러까지 내려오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우리 코로나 시기에 하락을 할 때도 어느 정도의 방어를 갖다 해주고 있음을 갖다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정도 되면은 우리가 사실상 현금을 은행에 예치해 두고 있는 거하고 어, 비슷한 정도의 안전, 안전성을 갖다가 지금 가지고 있다, 확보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어, 우리가 이제 이 브룩필드 리얼 에셋 인컴 같은 경우는, 어, 현금처럼 사용을 하고 높은 배당 수익을 갖다가 얻을 수 있어서, 어, 은퇴 생활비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월세 형태 수익, 그 다음에 추매금을 갖다가 얻는 용도 정도로 사용을 할 수 있는, 어, 괜찮은 고배당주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금을 갖다가 은행에다 그냥 넣어두시는 것보다 만약에 현금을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면은 여러가지 고배당주 쪽에 투자를 갖다가 해두시는 것을 갖다가 한 번쯤 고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